Where's Melody? Where's Melody? 박두시야.
밥 먹자. Good morning. 어디야, 왜 안에 뭐가 있어? 신발이 그렇게 좋아?
Elsa.
엘사 신발 갖고 왔어요?
P. Look, Mama, I'm P. <laughs>
Oh, you made a pee. 맞네, 진짜네. 어디야, 신발이 그렇게 좋아? 엘사 신발?
Mm-hmm.
<laughs>
Give me headache.
헤어밴드. 신발 할 너무 좋아하네.
Finger.
에이, 엄마 너무 피곤해. 엄마 좀만 더 자면 안 돼? 에이, Good morning. 엄마. 안 고파, 얘들아? 배 안 고파?
Heidi is all Heidi's here.
하이디 high chair 샀지? 하이디 오늘 이유식 먹게 엄마가 high chair 샀지요. 하이디, 엄마가 high chair 샀어. 이제 high chair에 밥 먹는 거야. 맘마 줄게. 이유식 시작! <laughs> 엄마는 아직도 졸려. 졸려. 하이디가 요즘에 밤에 일어나서 엄마 졸려. <laughs> 귀여워. 밤토리 같다. 밤토리.
방구이.
밤토리.
방구이.
밤토리. <laughs> 아니, 밤토리.
방구이. 방포이.
응, 밤토리.
하이디, 방포이.
어디야, 배고파, 안 고파?
하이디.
웨이 멜로디. 배고파야, 안 배고파야?
하이디.
하이디 배고파?
Oh, I found
밤토리. 멜로디 어디 갔지요?
Melody.
어디 갔어? <laughs> 발 보고. 하이디는 카메라맨이야? 카메라 쳐다봐. 안녕하세요.
Oh, what's Melody?
어디야? 맨날 숨바꼭질. 어디 갔어? 멜로디 어디지? I think this is Melody. 멜로디 아니에요.
<laughs> Melody on ice.
하이디 언니 어디 갔어? 언니 어디 갔어, 하이디?
Wait.
어디야, 나와. <laughs> 나와. 나와. 거기 들어가면 어떡해. 신발, 신발, 신발. 엘사 신발. No. I found you. 밥 먹자.
Melody.
엄마 일어나야지. 멜로디 어디 갔어? 멜로디. I see you. 아.
It's Melody. It's Melody.
아?
It's Melody.
아이, 잘 웃어.
Where's 멜로디 go?
Smelly. Peekaboo.
밥 주세요.
박두시야.
밥 먹어?
방구.
밥 주세요.
박두시야.
밥 먹자. 아! 어디 밥을 먼저 넣어줄게.
I want to eat hungry.
하이디's hungry too. 멜로디 빨리 주고 하이디도 줄게. 그리고 제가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안경을 썼어요. <laughs> 지금 방금 일어났거든요. 현실 육아를 보여주려고. <laughs> 아, 아침에 일어나면 이래요.
Mommy, Heidi's hungry.
하이디도 배고파? 멜로디 빨리 주고 하이디도 줄게. 멜로디는 아침에 일어나면 사과랑 계란, 그리고 시리얼을 먼저 먹는데 치즈스테이크 가끔 먹고 일단 시리얼을 먼저 주고 하이디를 데리러 갈게요. 하이디 분유를
Nobody.
똥파리가 있어? 어디에?
Second.
Oh no, 똥파리.
I'm catching.
Okay. I will catch him. 하이디 오늘 배 이유식을 주려고요. 살짝 데워서 배 간 거거든요. 그걸 살짝 데워서 먼저 먹이고 그 다음에 분유랑 먹이고 그 다음에 <laughs> 우유를 먹일 거예요. 하이디 high chair를 어제 샀어요. 어제 와서 오늘 드디어 먹여보려고요. 이유식, 하이디 이유식. 어디야, 하이디 데리고 와서 사과랑 먼저 줄까? 아, 사과 먼저 깎아줘야겠다. 사과 깎아줄게. <laughs> 사과는 멜로디랑 저랑 나눠 먹어요. 하나씩. 그러니까 반씩. 멜로디 반 개, 엄마 반 개. High chair. 오늘 처음 왔는데. 짜란! 엄마 멱살을 또 잡았어, 이렇게. 다리를 쓰세요. 하이디 was like, what is this?
It's Heidi's hair.
It was a high chair. 하이디 high chair, huh? There we go. 또 해야겠는데? 너무 길다.
I don't want to eat.
하이디 wanna eat.
Pocket.
하이디 wanna eat pear. <laughs> 아, 귀여워. 그래도 하이디 제법 잘했네. 귀여워.
With the pocket.
하이디 잘 먹을까? 차차차차.
하이디 삐을 하고. <laughs> 귀여워. 오늘은 배를 간 거예요. 미리 갈아놔서 냉장고에 넣어놨거든요. 약간 따뜻하게 해가지고.
Blue pocket. No, no, no.
It's not pumpkin, it's a pear. 배야, 배. 괜찮? 아, 여기다 넣으라고? <laughs> 여기다 넣으라고? 거기 안 넣어도 되는데 <laughs> 거기다 넣으래. 잘 먹네, 하이디. 아이, 잘 먹네.
I just eat.
하이디 이.
I eat more.
어우, 잘 먹네.
I eat more myself.
하이디 처음 먹는 거 맞아? 왜 이렇게 잘 먹어? 뭐 되게 잘 먹는다. 요즘에 약간 teething이 있어가지고. 잘 먹지? 어디 하이디 잘 먹지?
It's very good.
Pear 맛있나봐. 배야, 배.
Okay.
맛있어요? 으이짜짜짜. 어우, 잘 먹어. <laughs> 카메라 보면서 먹어.
You eat it.
카메라를 좋아해. 오, 잘 먹지, 하이디.
I eat more myself.
너무 잘 먹는다.
Eat.
오, 맛있어요? 이를 그냥 갈면서 먹네. 오, 어디도 사과 잘 먹네. 잘 앉는다, 애기. Good job, 하이디. 너무 웃기다. 아, 아이야야. 이렇게 세게 먹다니.
<laughs>
어디 사과 다 먹었어?
Mom, more sweet at Saga.
엄마 계란 빨리 해줄게. 오, big 사과 먹어. 엄마 사과. Big one. 사과도 잘 먹네, 우리 어디가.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웃겨? 동생이 먹으니까? 에이, 맛있어서? 잘 먹는다. <laughs> 이렇게 다 잘 먹을 것 같아, 하이디는 이제. 멜로디도 되게 잘 먹는데. 잘 먹는 아기였는데, 하이디는 더 잘 먹는 아기인 것 같아. 멜로디는 요즘에 과일을 별로, 요즘에 야채를 별로 안 좋아해서. 오, 거의 다 먹었어, 이제. 다 먹었어. 이제 분유 줄게. 분유 조금 먹고, 그 다음에 또 모유를 먹어요, 하이디는. 모유양이 별로 안 많아서 분유도 같이 주고 있어요. 얌얌얌.
마지막까지 깨끗이. 맛있네. <laughs> 맛있어? 엄마 분유 갖고 올게. 다 먹었어 너가. 하이디 지금 어리둥절. 애니 분유 먹자. 앉아서 먹을 수 있을라나? 좀 relax하고 앉아봐. Relax 안 하네. <laughs> 우리 하이디 잘한다 했지.
Mama.
어.
I just think.
하이디's eating right now. 멜로디는 뭐 먹어요? 사과 흘렸어?
Just here.
사과 좋아? 계란 빨리 해줄게. 사과부터 먹고 있어. 아, 귀여워.
It's good.
It's good! 맛있어요? 하이디도 맛있어요? 쭉쭉쭉쭉. 오, 잘 먹네. 아직 잘 못 앉았는데 여기 이렇게 끈이 있으니까 잘 앉는구나. 벨트가 있어서. 좋은 아침이에요. 사과 주세요. 뭐야. 사랑해? 사랑해? 장난꾸러기야. 하이디는 다 먹었다. 이제 드세요. 다 먹었어요? 오. 다 먹었어요. 조금 남았다. 거기 뭐가 들어왔어? 뭐가 들었어? 사과 혹이 들었네. 계란을 만들고 있어. 이제 저도 밥을 먹을게요.
Oh, it's not.
엄마는 간단하게 토스트, 계란, 딸기.
It's not hot. Oh, it's not hot.
이제 안 뜨거워? 이제 안 뜨거워. 자기야, 맛있어? 얼굴 좀 보여줘. 하이디 봐봐. 하이디 먹고 싶은가 봐. 하이디 먹고 싶어? 하이디 좀 더 커야지 먹을 수 있어. 많이 먹었는데. 멜로디 계란 먹고 싶다, 하이디가. 나눠줄 거야? You wanna share? No? Yes or no? 하이디도 줄까? 헤헤, 착하네. 하이디도 주래. 하이디 크면 같이 먹자.
I really like a break.